제 삶에 중요한 한 글자는 색.
저는 연, 우연 또는 인연 할 때 쓰이는 연.
숨이라는 단어를 골랐습니다.
탭입니다. 탭, 탭.
힘. <laughs> 힘을 택했는데 그 이유가 사실 제가 힘이 없이 태어났기 때문이에요.
꿈이라고 생각해요. 꿈은 다른 사람과 잘 교류할 수 있고 그래서 좋다고 생각해요. 그것도 달만큼.
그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. 내가 모르는 사이에 와 있어요. 이 정도 하면 되겠다 하는 거는 그 삽질의 세월이 굉장히 많이 쌓인 사람한테만 주어지는 어떤 <laughs> 특권인 것 같고.
너무 바삐 흘러가는 이런 일상과 사회 속에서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왜는 어디쯤에 있고 나는 잘 그 왜를 따라가고 있는가?
그냥 매일 가벼워진 연습이라고 생각해요. 마음의 잔을 들여다보는 연습이.
여전히 그냥 배워가고 있는 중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나라는 존재가 누구인지, 혹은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것인지.
저의 죽기 전 최종 목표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배움을 추구하는, 그런데 끝내 바보인 사람? 왜냐하면 끝내 바보가 되어야 새로운 것을 또 알 수가 있으니까.
박수 한번 딱 치고 시작할까요?